이천사십 번째입니다. 우린 무촌관계. 촌수가 뭔가? 친족 사이에 멀고 가까운 정도를 나타낸 수라 정의하되. 근데 자기랑 난, 근데 자기랑 난 무촌관계래. 아무 사이도 아니라니. 부관, 부부관계 무촌이란다. 아무 관계도 아니니 맨날 싸우다 헤어지길 반복한다. 그냥 내 맘대로 해석이다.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무촌이라니. 달리 할 만한 표현이 그리도 없나. 부모 자식 간이 일촌이니 그런 부분 영촌 어떤가. 무나 영이나 그게 그거라고 모르실 말씀. 영은 엄연히 숫자이며 원만함의 상징 아닌가. 없을 무보단 백 번 안 낫나. 촌수가 뭔가? 친족 사이에 멀고 가까운 정도를 나타낸 수라 정의하되. 근데 자기랑 난 무촌관계래. 아무 사이도 아니라네. 아니라니.